네, 안녕하세요. 미니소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드디어 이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한번 이벤트 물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그 이벤트 물품이 있고요. 제가 여기 안에다가 물건이 있으면 여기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우선요, 이벤트 물품은 이걸 드릴 건데요. 그러니까는 음식이나 그런 거 만들 때 이렇게 제가 요즘에 만든 그거 하다가 미니어처 갑자기 이거 만들었어요. 네, 갑자기 그냥 만들고 싶어서 만들어봤습니다. 네, 손에 묻지도 않아요. 묻기는 조금 묻어도. 네, 지금은 우선 이뱅이니까 이렇게 있고요. 금가루는 조금만 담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통에다가, 이런 통에다가 담아드리도록 할 거고요. 아니면 이런 통이 안 되면 뭐 지퍼백이라 그런데 담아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소소한 이뱅이라서 이런 거 서클 반 서클, 이거는 최소 2장이고요. 그리고 이거 이쑤시개 좀 더 많이 할 거예요. 네, 이렇게. 그리고 물풀 거기다 담아서 드릴게요. 지퍼백에. 각종 토핑들은 제가 지금 준비하지 않아서 토핑은 한 개밖에 못 드리고요. 그래도 긴 걸로 드릴게요. 그리고 천점. 네, 천점. 지퍼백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담아드릴 거고요. 네, 이뱅 하실 분들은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라고요. 천점이 있고 체크리스트가 있는데요. 그거는 좀 이따 꺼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그릇도 제가 지금 넣어야 돼서. 네, 그릇. 그리고 이거 OPP 봉투입니다. 네, 이건 제가 아끼는 건데 한 개밖에 없어서 이거 아예 다 드리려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아까 전에 제가 말했듯이 그런 토핑이 있긴 있는데 이것보다 더 예쁜 음식으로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하면 크래프트지 드릴 거고요. 이것도 물론 지퍼백에 담아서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아끼는 거. 네. 그러면 이상으로 이렇게 소소하니까 좀 더 넣도록 할 거고요. 대략 이 정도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이 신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댓글에 꼭 달아주세요. 바이.